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이니 붓기 체크 들어갑니다. 그나저나 이번 안시 와서 정말 좋았던 것 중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7, 8월 동안 모든 버스가 모든 사람들에게 무료였다는 것입니다.
나 파리신
우리 지금 시장으로 얼른 가서 시장에서 오늘 사려고 했던 과일을 사고, 근데 내일도 또 사도 돼.
응.
내일 먹을, 만약에 버스에서 기차에서 먹을 거 있으면.
내일 점심부터 출발한 다음에.
그치? 그렇게 시장에 무사히 도착하긴 했는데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벌써부터 밀려옵니다.
응. 어머, 이게 다 깨지는 거지.
시장은 실패지만 어제 못 본 안시를 구석구석 더 살펴보기로 합니다.
뭐 지나가는데 뭐 성당 이런 거 있어.
날씨가 조금만 더 화창해지면 딱 좋을 텐데 어쩔 수 없죠. 안시에도 작은 언덕이 있는데 올라가면 안시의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전망대가 아주 귀엽죠? 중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이곳은 Musée Château d'Annecy.
성주야.
온 김에 그래도 이 박물관을 관람하려고 했는데
영주의 성이야, 영주.
인당 티켓 값이 5.60유로더라고요. 박물관 규모나 명성에 비해 좀 비싼 것 같아서 저희 가족은 포기했습니다.
여기서 뭐 특별히 할 거보다는 그냥 산책하고 그냥.
맞아.
그래서 차가 만족되면 무조건 집 사. 아 무조건 집이 만족되면 무조건 차 사.
이쁘다, 이게. 난 잘 다닌대.
공기가 칭칭댄데.
또
<laughs>
날씨가 많이 갰다잉.
어, 아우, 안 더워서 그냥 좋다, 야.
아, 진짜 나는 그 시장 안 열린 게 너무 아까워. 시장 거기서 우리 엄마랑 나랑 과일이랑 치즈 이런 거 사려고 했는데.
그게.
비가 조금이라도 내릴 것 같으면 안 내리는구나.
아유,
아니, 내가 알아보니까 그것 때문인 거 아니라 그거야. 요일마다 파는 제품이 다르다.
아,
그러니까 어제가 과일이랑 치즈였잖아?
오늘 막 골동품 맞아.
오늘은 골동품.
어, 골동품.
내일은 또 다른 걸 거야. 시장에 대한 아쉬움을 뒤로하고 저희는 우연히 찾은 기념품 상점에 들어와서 구경 중입니다. 안시가 확실히 스위스랑 가까워서 그런지 스위스랑 관련된 선물들이 많았어요.
뷰티풀. 여기도 또
어제 왔던 이 거리에도 각종 액세서리, 미술품 시장이 열려 있었습니다. 가벼운 시장 산책 끝에 우리를 기다리는 건 안시의 유명한 라클렛 샌드위치. 여러 샌드위치 가게들 중에서도 유명한 이 가게는 Les Caprices d'Émilie. 서브웨이처럼 안에 들어갈 재료를 선택해서 주문하는 방식인데요. On va prendre le deuxième sandwich. Ça sera aussi un sandwich raclette jambon cru et avec salade. Après,
Je vous laisse réfléchir, je vous redemande après au pire.
merci.
Celui-là un peu plus cuit, celui-là.
Ouais, donc si ça vous ennuie pas de me mettre à part le.
맛있겠다.
코리아, 코리아야, 코리아.
아니, Corée.
고해? 고해?
응.
음. <laughs> 더블 치즈요?
네.
Look delicious.
빛이 너무 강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빨리 먹고 싶다.
응.
한번 먹어봐.
혹시 머스타드 맛 더해서 느껴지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거 맞아.
맛없게 생겨.
맛없게 보여? 너 것도 보여줘봐.
한국 게 더 맛있어 보인다. 보이긴 진짜 맞다.
뭔가 야채가 더 맛있어 보이긴 한다. 우린 야채를 많이 먹어서 그래. 다 먹어서.
한국 게 맛있어.
쭉 앞으로.
그러니까 자신이 없다. 여기는 이렇게 베고니아가 크냐?
그치.
진짜 베고니아가 진짜 크다. 이 빨간 게 베고니아라 그러거든?
100원이야?
베고니아. 근데 우리나라 베고니아보다 크네, 품종이. 근데 이게 베고니아 종인가? 이것도 너무 이쁘지 않냐? 구화산도 너무 꽃, 다 이게 섞어놓으니까 진짜 이쁘다. 얘네들 꽃이 잘 자라는 나라니까 그런가 보지 또.
우리나라보다 꽃이 싸잖아.
많으니까 잘 자라니까 한번.
계곡이네, 엄마.
여기는 수량도 풍부하다.
어제는 녹조라떼 있었잖아. 물이 너무 없어서.
맞아. 거기 물이 없고 햇빛만 강하니까.
근데 거기도 이제 물 좀 찼겠다. 우리 숙소 앞에 거기, 그치?
비가 좀 오면,
오늘 비가 왔으니까.
비가 오면 좀 좋겠지? 참, 여기서도 이쁘다.
파리에는 찾기 힘들지만 안시에서는 일상인 풍경 1. 비가 온 직후인데도 우울해 보이지 않고 아름다운 건 안시라서 그럴까요? 일요일이라서 많이 닫혀있긴 한데.
오늘 토요일 아닌가?
아, 토요일 맞아. 주말이라서 많이 닫혀있긴 한데.
Saturday.
예쁘자.
맞다.
한번 가봅시다.
재밌게 만들어놨네. 건물 사이에 이렇게 통로를 이용해서 다른 블록으로 이렇게
그니까. 비밀의 길이 많을 것 같아. 바로 어떤 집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네. <laughs> 어떤 가게로 들어가는.
외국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여기가 또 미션 임파서블
완전 현지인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숨은 길인가?
커피 맛 어떠냐?
진해.
아까 그 호텔보다 훨씬 진하지?
응. 갑작스럽게 내리는 비가 야속하기도 했지만 덕분에 엄마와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빗소리를 배경으로 마셔서 그런지 끝장나게 맛있었던 따뜻한 커피 한 잔. 센치하나.
맞다. 근데 센치해진다.
날씨가 선선해서 커피도 금방 식어.
아. 너무 사과도 하나 먹어보고 싶어. 아, 냄새 좋아. 이 사과도 있고 노란 사과도 있는데, 다 먹고 싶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사볼까? 요거 하나 사자. Good. 어둡다.
잡아주세요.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 우리 이거지? 8.94? 이 안시의 마지막 밤을 위하여. 짠, 친친.
오늘의 저녁 메뉴 1. 로스트 치킨, 그리고 저녁 메뉴 두 번째, 버터구이 감자.
어, 왜 이렇게 달아 와인이?
버거를 신중하게 고르는 남매들의 손가락 전쟁. <laughs> 제대로 누르고 소스는 뭐?
둘 다 할 수 있나?
한번 두 개 해봐. 아, 된다. 두 개까지 된다.
이뻐서?
응.
그래도.
블루베리도 있어? 블루베리 인지 한번 봐봐. 이곳도 어제 먹었던 곳처럼 유명한 아이스크림 가게 중 하나인 셰 푸스타쉬. 여기는 60가지의 맛을 파는데요. 가격은 어제와 동일했습니다. 그래, 이 맛이야. 이걸 못 먹고 떠났으면 얼마나 아쉬웠겠어요. 참고로 피스타치오 맛이 짱입니다.
와, 그러니까 치즈야. 어떻게 치즈 이렇게 만들까?
파리로 돌아가기 위한 저희의 계획은 버스로 리옹까지 가서 그 다음에 리옹에서 기차를 타고 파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리옹에서 무사히 기차로 환승 완료!